저희가 오랜만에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코스트코 25년 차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25년 차가 알려주는 약간 최신 추천템? 저희가 평소에도 코스트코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세보니까 심슨이 올해로 25년 차래요. 그래서 코스트코에서 좀 자주 사는 제품이랑 좀 최신 추천템, 요즘 나온 것 중에 좀 괜찮은 아이템 있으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믿고 따라오세요.
따라라라따.
이게 요즘 아시는 분 알겠지만 이게 바질 페스토. 이거 난리 났잖아 요즘에.
아 맞아, 이거 유명해. 맞아.
이걸로 파스타도 해먹고 샐러드도 해먹고 다 해먹자. 고기도 찍어 먹고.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이게 모짜렐라 스내킹 치즈. 요게 요즘에 모짜렐라가 원래 엄청 크잖아. 근데 이거 딱 한 입 사이즈로. 그리고 소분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간식으로 그냥 아침에 솔직히 우리 밥 먹을 시간 어딨어.
샐러드 먹을 때마다.
이거 주머니에 그냥 포켓에 탁 넣고 가야지.
오케이, 가져갈게요.
1만 원.
저희 강추추추추추추추추 추천템. 아니 이게 트레이더스에는 없더라고. 그래서 코스트코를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얘 사고 싶어서. 응. 자, 이분이 25년간 한결같이 사신 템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 사실 저는 아니고 저희 어머니 이템입니다. 아롱사태. 여기에 아롱사태가 진짜 질이 좋고 진짜 싸요. 정육점보다 싸다. 이거 진짜 필수.
왜 이걸로 뭐 해 먹을 거예요?
이걸로 수육해 먹어야지. 아롱사태 수육.
오케이, 오케이. 전 진짜 코스트코면 무조건 밥을 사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비상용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심슨이 꼭 사래요. 안 사면 큰일 난다고 해서.
그래서
이게 근데 10장이 들어있는데 가격이 12,990원이거든? 괜찮아. 응.
코스트코 하면 역시 이거죠.
이거 진짜 그릭게 깡패야. 가격.
맞아.
그릭이 진짜 비싸잖아. 근데 진짜 가격이 깡패야.
맞아. 깡패와 팀장 카페.
가시죠.
짠! 아롱사태.
심슨이 이걸로 아롱사태 수육해준대요. 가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좋다. 아, 너무 좋다.
이게 그람수마다 또 가격이 다른데 이렇게 보통 세 덩어리가 있습니다.
네.
고기가 크니까 잘 익으라고 좀 토막을 냈습니다.
아, 근데 아롱사태는 뭐 월계 수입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물에다만 삶아?
이게 고기가 좋으면 그런 게 다 필요가 없대. 맹물로만 삶아도 그럴싸한데요? 이렇게 또 이런 거 육수를 이렇게 부추랑 잘 어울리거든요.
오.
자, 신마카세 메뉴 바로 아롱사태 수육입니다.
아롱 아롱.
이게 심슨이 계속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고기거든요.
음.
근데 좀 약간 되게 집에서 엄청 많이 먹는 거라고 해서 일단은 한번 보여주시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집은 이걸 되게 자주 해 먹어요. 저희 어머니의 비상식량이에요. 얘를 사서 냉동실에 꽝꽝 얼려놨다. 오늘 뭔가 좀 고기가 땡긴다면 어머니가 얘를 해동을 하고 이제 그냥 물에다가 그냥 삶고 그냥 겨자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그게 끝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고기 자체로 먹어볼게요.
음, 음,
수육집 같아. 그리고 저는 사실 물로만 넣어서 뭐 끓여가지고 잡내가 좀 심할 줄 알았는데 잡내가 거의 없어.
다이어트. 음, 음. 소고기라서 안 나고 이 냉동 제품이 아니라 냉장 제품이에요. 냉장 제품과 금방 막 사고 나서 뭐 2, 3일 안에 드신다면은 그냥 얼리시지 말고 냉장해놨다가 그냥 아무것도 월계수잎도 필요 없어요. 그냥 맹물에다가 처음부터 같이 넣고 삶으면 되고, 내가 좀 냉동했다가 나중에 먹는다? 그럼 그때 뭐 월계수잎이나 뭐 된장 한 스푼 넣고 그냥 끓이시면 돼요. 삶으시면.
이번엔 한번 심슨의 비밀병기 부추무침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심슨 부추무침 잘하거든요. 근데 한 솥을 해서 문제지.
거의 김장 담그듯이.
<laughs> 거의 맨날.
음. 음. 진짜 담백하다.
진짜 담백하고 조금만 더 얇게 썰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맞아. 아, 어떡해. 이것도 얇게 써는 것도 배워야겠어.
아무튼 이 아롱사태 수육은 사실 가게 가서 먹으면 이 정도 먹으려면 한 7, 8만 원 나오거든요.
응. 맞아, 맞아.
근데 코스트코 가면은 이 정도 분량을 한 진짜 두세 번은 먹을 수 있다.
맞아. 세네 번, 세 네 덩어리가 있고, 그 또 한 덩어리 한, 뭐, 크면 하나, 두 덩어리씩 있어요.
보쌈이 지겹다면은 아롱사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약간 다이어트식으로도 좋을 것 같아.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짠! 바삭 김치전입니다. 이 집이 좀 약간 이런 부침개류를 되게 많이 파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명절 때 녹두빈대떡 여기 거 좀 많이 사 먹었었어요.
녹두도 있구나.
네. 이렇게 뜯으면 이미 다 조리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팬에 살짝 데우면 되는 거야. 와, 이렇게 5장씩 있네.
오, 두툼하다.
이렇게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팩이 있어가지고 보관하기가 용이해요. 되게.
오, 이건 진짜 좋다.
이렇게. 어, 그치.
해주십시오. 오. 오. 자, 코스트코 추천템 김치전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엉망진창이 됐네.
이게 요즘에 핫해요. 그래서 엄마 코스트코로 가면은 그 카트에 이게 하나씩 다 있어요.
나는 끝쪽 먹을래. 바삭한 거. 꼬다리.
음,
맛있다. 오징어가 씹히네? 아, 근데 기본적으로 간이 좀 되어 있어가지고 간장이 필요 없어.
음, 음.
그냥 먹으면 돼.
그리고 좋은 게 이게 냉동 부침개 보면 김치전을 하면 김치를 너무 다져놔가지고 김치 아삭함이 없는데 얘는 김치가 아삭아삭하고 확실히 씹는 맛이 있어요.
후라이팬으로 조리도 가능하지만 에어프라이어도 된다고 써있더라고요.
그러면 맛있겠다. 바삭해가지고.
엄청 바삭해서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요즘 갑자기 또 장마철이 시작됐잖아요? 근데 사실 김치전이 간단한 음식이긴 한데 만들기 귀찮잖아.
벌써 그거 재료 넣고 뭐 하려면은 가족끼리 싸움 나.
그래서 저는 나 같으면은 이거 그냥 간단하게 냉동실에 쟁여놓고 이렇게 비 올 때 약간 막걸리 한 잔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음. 그 부치는 시간 동안 막걸리를 한 잔 더 드세요.
<laughs> 근데 맛있다.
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간도 막 자극적이지도 않아요. 비상식량.
얜 진짜 나는 진짜 이것 때문에 한우물이라는 브랜드를 기억해.
맞아, 맞아.
여기 근데 새우도 맛있고 낙지도 맛있고 아무튼 나는 사실 여기 거 다 와인.
음. 어, 우리 낙지 먹어봤잖아.
근데 약간 좀 슴슴하게 먹고 싶다 하면은 이 곤드레 너무 괜찮습니다. 요렇게. 개수는 5개 있고 요렇게 비빔용 간장 소스도 5개 같이 들어가 있어요.
짠.
요것도 후라이팬에 가볍게 볶아서 먹으면 됩니다. 아니면 전자레인지도 되네.
와.
와, 요렇게 양념간장이다.
음. 와, 이거 김 싸 먹으면 대박이다.
나는 진짜 잘 익은 김치. 김치 진짜 맛있겠다.
음. 일단 향긋해.
그리고 진짜 고소해.
음.
아까 볶을 때부터 들기름 같은 고소함이라 그래야 되나?
음. 다 살짝 살짝씩 들어있나 봐.
그게
그리고 약간 전 냉동밥에 대한 그런 좀 편견이 있거든요. 아, 무슨 밥을 냉동밥까지 사면서까지 먹었는데 얘는 전혀 약간 엄마가 진짜 집에서 솥밥으로 해준 것 같은 느낌이고 전혀 그런 느낌 안 나서 그냥 이거 사가지고 그냥 김만 있으면은 한 끼 그냥 뚝딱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양념간장이 같이 들어있다 보니까 사실 별도의 다른 반찬이 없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간편하게 먹기 너무 좋은 한 끼 식사다. 자, 이거 진짜 너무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새우가 진짜 큰데 요 뒤에 등껍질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어요.
음.
이건 한번 쪄서 먹어볼게요. 새우는 살짝만 쪄주십니다. 얍, Good.
짠.
와.
진짜 커요.
자, 이번에는 연장님 추천템인데 연장님이 잠깐 <laughs> 이 업무 때문에 가셔가지고.
맞아. 맞아. 이거 심지어 찐 것도 연장님이 찌셨거든요. 그리고 갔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예전에 아마 연장님이랑 동그리님이 같이 코스트코 추천템 같은 컨텐츠를 제작할 때 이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제 기억에는.
음. 제가 코스트코 갔는데 이거를 저는 이거 처음 보는데 이러는데 이걸 처음 본다고 하면서 이거 완전 적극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새우가 진짜 커요.
그리고 앞서 보셨다시피 이게 껍질 분리하는 게 또 너무 수월해가지고
맞아. 칼집이 딱딱딱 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진짜 탱글하다. 달어. 자, 얘 뭐 간장이나 초고추장도 싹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약간 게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내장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그런 맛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맛있어요.
음. 근데 이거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
그리고 되게 통실하고 살도 많아가지고 이거 진짜 새우 제대로 먹는 느낌이에요.
음. 진짜 커요. 음.
얘는 진짜 저도 꼭 가면 사고 싶어요.
음.
오, 오, 꽤 많이 들었는데?
음.
아, 이거 이렇게 세 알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번 먹을 때 세 개씩이다.
음. 스마일.
음. 음. 아, 오, 너무 좋다.
짠, 이렇게.
와, 진짜 좋아.
너무 간편하지?
오, 오, 와.
발사믹 소스.
오케이.
음.
이렇게.
그냥 레스토랑에서 먹는 맛이랑 그냥 뭐 다를 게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치즈 되게 고소하다.
안 짜.
음.
제가 바디 프로필 했을 때 진짜 입 심심할 때 챙겨 먹었었던 게 스트링 치즈거든?
음. 음.
왜냐면은 치즈가 성분이 좋다 그래서.
음.
근데 그거 생각했을 때 얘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체중 관리하기 좀 좋은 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음. 모짜렐라 또 그 코스트코가 가성비는 좋잖아요. 그게 양이 많고 싸니까. 솔직히 저는 그걸 한 번에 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먹다가 유통기한 지나서 버리고 했는데 얘는 먹기 너무 좋고 좀 같이 친구들이랑 나눠 먹기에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샐러드 만약에 좀 먹기 심심하다 하시면 쟁여놓고 드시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거 약간 전자레인지에 녹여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완전 대용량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 손바닥만 해.
이렇게 돼 있어요. 블루베리 넣고
난 이번에 먹어볼 거는 코스트코 그릭 요거트.
이거 항상 봄만, 이게 봄에 엄청 잘 팔린대요. 왜냐? 몸매 관리.
아, 여름이 시작되기 전에.
이게 솔직히 그릭 요거트가 언제부터 유행됐었는지 모르지만 그거보다 훨씬 옛날부터 이거 유명했었던 거 아시죠?
맞아.
그래서 맞아.
이거는 우리가 코스트코 추천템 같은 거 할 때마다 끼어 있었던 것 같아.
항상 있어. 한번 저희는 치즈는 블루베리, 저는 견과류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코스트코 이 그릭 요거트는 새콤? 시큼한 맛이 좀 강한 편이에요, 진짜. 그래서 좀 약간 시큼한 맛이 좀 싫어하시는 분은 좀 불이 많을 텐데 저는 약간 요거트라면 약간 이런 맛이 있어야지 요거트 같거든요, 저는.
근데 나는 사실 새콤 막 엄청 시큼하진 않은 것 같아. 내 기준에서는.
그래?
저는 좀 서울우유 그 요거트 있잖아요. 플레인. 그거를 이제 그 유청 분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되게 자주 먹거든요. 그리고 그게 훨씬 시큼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좀 자주 먹다 보니까 그래서 모르겠지만 얘는 제 기준에서 그렇게 시큼하진 않고 대신 약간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릭 요거트가 엄청 꾸덕하고 좀 그런 재질을 생각하고 이걸 구매하셨다면 좀 다르게 느낄 수도 있어요.
맞아. 얘는 좀 부드러운 편? 그나마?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이렇게 큰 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솔직히 먹다 보면은 한 집에서 이거 다 먹기가 힘들어.
맞아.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 요만한 한 입 크기로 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리즈로 나와도 난 좋을 것 같아.
아니면 과일 넣고 요거트 부어가지고 꽝꽝 얼려서 약간 초콜릿처럼 먹는 거 그렇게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만약에 너무 용량이 커서 남을 것 같다면 다양하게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친구랑 나누셔도 될 것 같아요.
짠! 이게 뭐냐면 바질 페스토 소스입니다. 짜잔. 요걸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캡 대용량이고. <gasps> 우와.
와,
와, 진짜 근데 엑기스다.
와. 봤는데 올리브 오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보면 오일 같은 게 다 있어가지고 얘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두 스푼, 세 스푼 넣고. 진짜 야매다.
와, 대박이다.
그래도 그럴싸하지 않아?
응. 와. 슈. 오.
일단 저희 부부 아니고요. 시밀러룩 아니고요. 저희 그리고 탈옥수 아니고요.
아무튼 바질 페스토 파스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그냥 면 삶아서 바질 페스토만 넣고 볶기만 했어요.
그냥 아무 뭐 오이를 넣거나 뭐 마늘 다진 걸 넣거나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음. 오, 진짜 진하다. 진하고,
되게 향신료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음.
근데 저희가 면수를 안 넣었거든요? 근데 간이 다 있어.
조금 근데 면수를 좀 놓으셔야 돼요.
다 돼 있어.
조금 아무래도 볶다 보니까 수분기가 날아가서 조금 뻑뻑한 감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면수를 조금 놓으면 좋고, 아, 소금 후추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소금 후추 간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심심한 맛이 좀 있어요.
근데 난 담백해서 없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음,
되게 담백한 그 맛 그대로야.
음. 그리고 바질 페스토가 이게 비싼 식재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어떤 레스토랑 가면 이게 바질인지 그냥 그냥 오일 파스타인지 모르잖아.
오일인지. 맞아, 맞아.
얘는 확실히 바질이래요.
<laughs> 저희가 아까 전에 먹었던 새우를 살짝 그 남은 오일에 구워봤는데,
응, 음,
이게 확실히 면이랑 소스밖에 없어서 좀 단조로운데 이렇게 부대로 들어가면 훨씬 맛있다.
음, 맞아. 이렇게 약간 집들이 음식으로도 괜찮겠다 이거.
대용량 파스타.
음,
오, 새우랑 먹는 거 완전 강추.
어,
얘는 꼭 뭔가를 더해서 드세요.
여기다 또 아까 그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올려도 되겠다.
그래도 되겠다. 맛있다.
짠!
짠! 저희가 코스트코 추천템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흐리.
일단은 심슨의 25년 경력을 <laughs> 기반으로 한 추천템이랑 요즘 또 이제 계속 코스트코에도 신상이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템들 중에 좀 괜찮은 것들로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음. 진짜 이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막,
고르느라?
맨날 힘들어, 맨날 힘들어.
고민하느라?
맨날, 맨날 연장, 안 돼! 너무 많어! 그만! 그만! 이래가지고, 이번 게 진짜 또 압축해서 고르고 했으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진짜 지금 맛있는 것만 일단 먼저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넥스트도 이제 아, 많이 준비돼 있죠.
아, 준비돼 있죠. 1탄, 2탄, 3탄. 아, 진짜 25년 동안 제가, 가꾼 몸매 아닙니까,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자꾸 그거 꽁트를 하고 있어?
아, 댓글로 누가 범죄자래요, 지금 우리 둘. <laughs> 댓글 꾸꾸까까님 강태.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린 거는 어쨌든 정말 빙산의 일각 같은 수준이니까 반응이 좋으면은 마트 콘텐츠는 조금 정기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